아프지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 아프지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 이번에는 부인암 중에서도 자궁경부암에 이어서 그 다음으로 좀 많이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암 중에 하나가 자궁내막암입니다. 처음에 설명드렸지만 자궁내막암이라는 거는 자궁의 가장 안쪽에 있는 면을 내막이라고 하는데 자궁내막에 생긴 암을 말하는 겁니다. 자궁내막암은 사실 좀 부자들 나라의 병이에요. 잘 먹고 뚱뚱하고 미국이라든지 서구 유럽에 있는 그런 여성들이 많이 겪는 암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도 선진국 반열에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굶어 죽고 그런 사람 없어요. 다들 이제 어떻게 하면 살을 뺄까 이런 고민하고 있는 세상에 왔기 때문에 비만인 사람들도 많아지고 영양이 풍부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결혼 안 한 사람도 많고 결혼해도 애기 없는 사람도 많고 여성들이 생리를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임신을 하게 되면 임신하는 동안 생리를 십 개월 동안 안 하는데 임신을 안 하다 보니까 생리하는 시간이 더 많아지는 거죠. 생리라는 건 결국 이제 난소에서 나온 호르몬이 영향을 받아서 두꺼워졌다가 무너지는 게 생리인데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이 내막 부분에서 계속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그 내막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뚱뚱해지다 보면은 여성들이 갖고 있는 비만세포, 그 지방에서 여성 호르몬의 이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이 있는데 이 에스트로겐을 만들 수 있는 물질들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결국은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이 균형 있게 나와야 되는데 에스트로겐이 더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다 보면은 에스트로겐이 많아지고 프로게스테론이 상대적으로 작아지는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이 내막이 계속 자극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궁 내막암이 증가할 수 있다는 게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궁 내막암이 이렇게 암으로서 다가오고 이것 때문에 힘들 수 있다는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차단해야 되냐? 음, 보통 우리가 자궁경부암은 자궁경부암 검사라는 걸 하게 되니까 알 수 있고, 그런데 자궁내막암이라는 거는 우리가 바깥에서 접근할 수 있는 가장 안쪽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검사하기가 어려워요. 이제 직접 뭐 세포를 뗀다든지 조직을 뗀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간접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초음파인데, 우리가 보통 건강검진하면 이게 배로 이렇게 보잖아요. 복부 초음파 가지고는 자궁 안쪽을 잘 들여보기 어려워요. 그래서 산부인과에서 하는 질초음파, 보통 뭐 산부인과 가기 싫어하시는데 가서 초음파까지 하겠다? 아우, 더 싫어하죠, 그죠? 건강검진 할 때는 자궁경부암 검사, 건강검진 이제 하시면은 이제 그 자궁경부암 검사를 많이 하시는데, 경부암 검사만 해놓고는 암 검사는 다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실제로는 초음파 검사를 하셔야지 이 내막도 들여다볼 수 있고 이 난소도 볼 수 있습니다. 내막은 이렇게 초음파 검사를 하지 않으면 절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질초음파 검사를 하면 뭘 알 수 있느냐? 첫 번째, 내막이 두꺼운지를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내막이 어떤 특정한 형태의 종양처럼 보이는 그런 것도 확인할 수 있고, 세 번째는 암이 아니더라도 초음파 검사를 하면은 안쪽에 볼록하게 생긴 용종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원래 여자분들은 생리하기 전에는 내막이 두껍게 돼 있어요. 근데 생리하기 전에 두꺼운 내막하고 이상이 있어서 생기는 내막하고 좀 틀립니다. 그거는 초음파 보시는 선생님이 보시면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고, 내막이 다 두꺼우면 다 이상이 있느냐? 일단은 질출혈이 있어야 돼요. 내막암을 의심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생리기간이 아닌데 질출혈이 있는 거죠. 예전 편의 그 부정출혈이라는 컨텐츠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리기간이 아닐 때 부정출혈이 생기는 여러 가지 원인 중에 하나가 내막암일 때 나타날 수 있다. 단순히 그냥 생리기간 아닐 때 잠깐 피 나온 거 가지고 그렇게 의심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이건 아니고 삼 개월 이상 계속 지속적으로 피가 난다든지 아니면은 막 덩어리 혈이 난다든지 그럴 때 부인과 초음파를 했을 때 실제로 내막이 계속 두꺼운 상태를 유지하고 안에 덩어리 같은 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부인과 선생님이 이렇게 하시, 얘기하실 거예요. 아, 내막 조직 검사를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수면 마취를 하고 수술방이나 뭐 외래에서 내막을 이렇게 긁어내는 소파술이라고 그러죠. 그런 소파술을 해서 조직 검사를 확인해야지만이 그때 아, 암이다, 아니다, 괜찮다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질출혈이 있고 내막이 두껍다고 다 조직 검사를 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자궁 내막암이 잘 걸리는 사람들은 또 이런 특성을 갖고 있어요. 첫 번째, 되게 뚱뚱하고요. 보통 폐경 후 여성들이 많습니다. 즉 생리가 다 끝난 여성인데 어느 날 피가 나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하죠. 아, 이거 회춘했다. 회춘해서 이렇게 피가 난다. 이렇게 생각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좋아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병원에 와야 됩니다. 그다음 세 번째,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고혈압이 있고 뚱뚱하고 폐경인데 피가 난다. 아, 이럴 때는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검사를 하셔야 되고 필요하다면 바로 조직 검사를 하셔야 돼요. 어, 저희가 암을 보는 우리 의사들이 자궁 내막암은 참 좋은 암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피가 나서 그래서 내막암이 의심이 돼서 내막암을 진단받아서 수술을 했다 하더라도 대부분 내막암은 일 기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 기 내막암 같은 경우는 대부분 수술하면은 깨끗하게 좋아져요. 그래서 우리가 수-, 부인암 수술하는 의사들한테는 내막암 수술하는 게 되게 좋아요. 그런 게. 왜냐? 내가 수술만 잘해주면은 깨끗하게 나을 수 있거든요. 일 기 조금 넘어서는 경우가 있어요. 뭐 일 기 A, B가 있는데 일 기 B가 된다 하더라도 방사선 치료만 좀 추가로 더 받으면은 대부분 잘 사세요. 예, 재발 없이. 그래서 내막암 그러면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최대한 빨리 신뢰가 가는 의사한테 찾아가서 수술을 받으시면 됩니다. 다른 암과 다르게 이제 내막암은 복강경 수술로 대부분 치료가 잘 돼요. 그래서 굳이 막 배를 째고 하는 이런 수술이 필요 없고 복강경 수술로 수술만 잘 받으시면은 대부분 이 기, 삼 기가 넘어가지 않은 이상은 완치를 기대할 수 있을 정도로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이제 내막암이 혹시나 재발됐다 하더라도 재발에 대한 항암 치료, 표적 치료제, 면역 치료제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내막암으로 뭐 재발됐다 하더라도 너무너무 좋은 치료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막암이 딱 걸렸을 때 서울에 있는 큰 병원에 가서 몇 달을 기다리더라도 난 여기서 수술 받을 거야 그러지 마시고 최대한 빨리 수술 받아야 된다. 가까운 병원에 신뢰가 가는 의사한테 수술 받으시면은 충분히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잘 치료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프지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
아프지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